양산역에서 여기 홍룡사까지 십 점 오 킬로미터 두 시간 이십육 분 소요됐습니다. 자, 자전거는 경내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여기 파킹 해놓고 걸어가겠습니다. 아, 아까 자전거 타고 가는 사람들 전부 다 타고 올라가더라. 아, 그래 몰상식하는 사람 어디 있어? 그래 파킹 해놓고 가면 얼마나 좋아. 아이고, 너무 눈살 찌피고로 다 같이 욕 다 먹잖아. 에이, 이제 그래. 누구는 뭐 더 갈지 몰라서 못 들어가나. 에이. 참, 매너 없는 사람들 많아요. 에이, 진짜 좋은 입에서 욕 놀라게. 자, 일어났죠. 천성산 지뢰 제거작전 추진에 따른 숲길 이용자의 안전확보. 예, 이래서 정상에 못 갔습니다. 자, 일주문을 지나면은 이렇게 기흥정이라고. 자, 기흥정은 이러한 사연이 있습니다. 양산 대석에 살던 가선대부 석은 이재행이 노병을 치유하고 육십육 세 천구백십팔 년에 자신의 소유지에 있던 홍룡폭포 아래에 주구 금선도와 같이 정자를 세우고 많은 이들과 함께 절경을 감상할 수 있도록 했다 했습니다. 자, 홍룡사입니다. 오늘 뭐 인도 뭐, 못 타면 뒤에 타지 뭐, 몸살한다. 자, 이게 홍룡폭포가 아닙니다. 더 위입니다. 요거는 맛배기. 아, 다 물소리 좋다. 한 생각이죠. 자, 홍룡폭포로 가볼게요. 조금 걸어가야 됩니다. 좋은 것을 구경하려고 하면은 내 발품 팔아야 된다 그랬죠? 자, 예를 드리고요. 산생님께. 예. 아유, 돈 좀 주세요. <laughs> 국태민안입니다. 자, 이런 계단을 올라가야 됩니다. 관세음보살. 맞습니다. 관세음보살. 역시나 어디 비가 좀 왔다고 세찬에 다들 이거 보러 옵니다. 저 사람들이죠.
홍룡사 창건유래 관음성지 홍룡사 해놨습니다. 아, 예를 드리고 가히 양산 파킹을 하겠죠. 아, 좋다. 물소리만 들어도 뭐 어제 비가 오니까 훨씬 낫네. 자, 홍룡사 쪽으로 한번 가봅니다. 관음전 홍룡폭포 약사대불 산신각 무술천 종무소 수정문 임시종무소네.
자, 무술전이죠. 자, 여기가 천성산 등로죠. 여기 가면 정상에 나옵니다. 나는 한 두 시간 정도 걸렸기더라고. 두 시간 걸리고 말고. 내 걸음으로 소원 정명곡 천수천, 천수천안 강원전. 자, 왼쪽부터 지장, 석가, 관세음보살 이렇습니다. 예. 예를 드리고 국채는 미나입니다. 코로나 잘 좀 자주시고요. 음, 다 되게 그랬다. 반야경. 자, 해우소를 들렸다 그래 가겠습니다. 자, 여기서 가는 게 가깝네. 여기서 일, 아, 아니다. 일봉 이 점 육구 킬로미터. 아, 뭐다. 원염이 제일 가깝네. 저리 가야 되네. 이리가 멀어. 어, 저쪽으로 가야 맞네. 자, 사차를 돌고 일주문까지 왔습니다. 자전거는 얌전하게 들어놓 있네.
아, 오늘 저 상북 철교 임도 못 가겠다. 아, 갑자기 뭐 급 피곤해 몰려오고, 오늘 또 안 씻고 또 한신으로 이래가지고 일찍 가야 안 되겠나. 경산에서 애들도 온다 해고. 아, 그게 맞겠지. 그게 맞아. 아, 홍룡사였습니다. 홍룡폭포하고, 예, 감사합니다.